안녕, 엄마 안녕. 나 여기 지금 캠핑카 안에 있어. 여기가 우리 자는 곳이야. 어때? 좋지? 여기가 계단이고요. 여기에 베개도 있어. 새 아이패드도 있고. 엄청 좋아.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이리로 올라가면 여기 이제 공 세 개랑 여기 아이패드 한 개가 있어. 잘 안 보이지? 카메라서 그래. 이거는 장점. 밤이라서 그렇고요. 자, 이렇게 딱, 딱, 어, 딱, 딱딱 내려가면 이제 여기 테베비가 있습니다. 테베비. 엄청 좋아. 그리고 여기 따뜻한 물도 나오는 점, 짱. 그리고 여기 운전하는 데입니다. 여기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점. 자, 그렇고요. 자, 이제, 어, 이제는 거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어디였지? 아, 주방. 주방. 여기 비계 하나가 있고요. 여기가 우리 밥 먹는 데입니다. 이쪽, 이쪽에 바로 그거 가스레인지랑 설거지 하는 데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밥을 먹고, 그리고 또 여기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여덟 명이 잘 수 있는데 이, 이 소파가 이 침, 이게 침대로 변하는 점. 이게 침대로 변해! 근데 아빠는 아직 우리가 두 명 자가지고 아빠는 아직 안 배웠습니다. 으. 자, 그렇고요. 자, 이제 화장실 소개하겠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여기서 꾹 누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들어가면 여기 완전 큰 초거대 변기통이 있습니다. 후수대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 초거대 변기통이 있고, 여기가 이제 컵 웅 하고 여기 비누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손 이렇게 씻고 딱, 그리고 여기 치카는 데도 있고, 여기 이제 이걸로 이제 씻으면 됩니다. 엄청 좋아. 여기는 따뜻한 물도 나오는 거. 여기는 이제 여기에서 이제 씻으면 됩니다. 겨드랑이 덜렁덜렁. <laughs> 자, 이제 주방 소개하겠습니다. 자, 아빠가 설거지하다가 말을 터지고요. 네, 알겠어요, 아빠. 자, 여기에서 이제 손 이렇게 따닥따닥 이렇게 설거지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긴 가스레인지도 나오는 점. 물론은 가스레인지가 조금밖에 안 나와요. <laughs> 우리가 짜장면, 우리가 짜장면 시켜 먹을 때 했거든요. 여기가 이제 뭐였더라? 여, 여기가 전자레인지입니다. 여기가 전자레인지고 이거 어떻게 열더라? 이런, <laughs> 아빠, 아빠가 좀, 아, 여기가 냉장고입니다. 자, 여기 캠핑카 안에 냉장고인데, 딸기밖에 없고요. <laughs> 딸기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에 나가는 문입니다. 한번 나가볼까요? 물론 추워. 어, 원래는 신발장이 있었는데, 어, 난 열리지 갑자기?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갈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창문을 소개할까요? 너무 길었나요? 동영상이? 자, 여기에 창문입니다. 커튼을 쳤어요. 너무 어두워서 다른 사람이 보면 안 되잖아. 우리 캠핑카 안에를. 자, 여기가 여기 식탁 아래. 여기, 여기는 청소를 안 해서 그래요. 저희가 온 이후 청소를 안 해서 지금부터 청소를 하는 거죠. 아까 전에 아까 전에 동영상 찍을 때도 하면서 말았거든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가 우리 캠핑카 아닙니다. 내일 봐요. 안녕!